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이런 파워팩 이런 것도 좀 사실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그런 불꽃 마리오 아시죠? 그래서 요걸로 좀 바꿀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 마리오를 이 바지를 한번 벗겨볼게요. 바지를 벗기면 맘마미아 이런 식으로 되게 좀 약간 부끄러워하는데, 부끄러워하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입히면은 또 굉장히 또 자신만만해지는데, 이렇게 되고 마리오를 이렇게 모자도 씌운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불꽃 모양이 이제 가운데 나오죠. 몸통에. 얘는 기능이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불꽃 사운드가 나옵니다. 게임 해보시면은 기억하시는 그 사운드가 나와요. 이따가 한번 해보실 수 있는데 요 사운드 나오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얘 쿠파 주니어 같은 경우는 좀 얘는 센 애라서 5번 쳐야지 죽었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5번 쳐야지 죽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불꽃을 먹었으니까 세져가지고 얘를 불꽃을 한번 쏴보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5번 쏘고 밟으면 5번을 한 번에 다 없애가지고 한 방에 없앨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 이제 파워팩마다 고유한 기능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 번씩 제품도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 번씩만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뻐끔 플라워라는 제품인데요. 이제 가운데다가 놓고 균형을 맞추면은 균형 맞추고 갈 때마다 이렇게 코인을 얻는 거예요. 이렇게 넘어지면은 이제 못 얻는데 균형 맞추면은 이제 소리가 또 바뀌어요. 또 마리오 하시면은 익숙한 그런 BGM이 나오면서 소리가 바뀌고, 이렇게 균형 맞추면서 이렇게 갈 때마다 코인이 얻어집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있는 엉금엉금도 이렇게 물리쳐서 이렇게 코인도 얻을 수 있고, 이런 제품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선인이라는 몬스터 나오는 또 제품인데요. 요거는 여기 위에 올린 다음에 망치로 한번 보세요. 원래 선인도 게임상에서도 막 이렇게 몸이 조금씩 분리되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씩 없애고 또 망치로 또 부시고 또 부시고 하면은 여기 안에 그 타일이 하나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숨어있는 타일을 찾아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여기 타일이 있죠? 타일을 찾아가지고 그 타일을 눌러주고 또 코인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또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매그넘 킬러라는 이것도 악역인데, 이 악역 가지고 여기 또 올린 다음에 이렇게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도르래가 있어가지고 톱니바퀴가 있어서 돌리면은 얘도 같이 돌아요. 매그넘 킬러도. 그래서 안 부닥치게끔 잘 돌리면은 돌릴 때마다 코인도 얻고, 이렇게 부닥치게 되면은 이제 마리오가 쓰러지는데 잘 돌리면 안 쓰러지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쓰러지고, 예, 요거는 한번 좀 가까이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마리오가 이제 좀 지쳐가지고 해먹 위에서 잠을 자는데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약간 잠 잘 자라고 이렇게 타이르고 이렇게 자장자장 하면은 I'm tired 막 이러면서 막 이제 눈꺼풀 감기면서 잠이 듭니다. 네, 굉장히 좀 재밌는, 예, 또 여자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요시한테는 악역들은 이렇게 밟으면은 또 이제 코인을 주지만 요시한테 이렇게 인사만 해도 앞에 타일 있어? 인사만 해도 코인을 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품이 또 있고요. 꺾은 플라워가 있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여기 힘 조절 잘해서 안에 넣게 하면은 또 안에 스페셜 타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은 이번엔 실패했는데 힘 조절 잘해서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숨어져 있던 타일이 나와요. 그래서 또 먹으면은 안에 있는 코인이 또 나옵니다. 예, 이런 이 제품이 저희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쿠파성 보스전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성인들이 굉장히 좋아할 수도 있는, 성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성인들도 좋아하는 그런 제품이라서 마리오가 선역의 상징이라면 쿠파는 악역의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그 마리오가 최고의 적인 쿠파와 싸우는 그런 컨셉의 제품으로 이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적들이 있어요. 그래서 와르르도 있고 뭐 부끄부끄도 있는데 와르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하게 한번 쳐줄게요. 쳐주면은 이렇게 쓰러집니다. 그러면 얘 이렇게 죽이고, 그다음에 부끄부끄 같은 경우는 부끄부끄는 이렇게 딱 탁 쳐주면은 얘도 이렇게 죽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쿠파 같은 경우는 얘는 좀 앞으로 나가가지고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해주면은 얘가 나오는데, 얘가 나오게 하려면은 그 쿠파의 성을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이렇게 들려면은 얘를 탁 이렇게 쳐주고 이쪽도 탁 이렇게 쳐줘야 되는데, 쳐주면 이렇게 앞으로 조금씩 나옵니다. 그러면 톱니를 이용해가지고 보시면 착착착착착 이렇게 하면은 쿠파가 조금씩 앞으로 나와요. 네, 이렇게 되고 이제 쿠파는 10번 밟으면 예, 최고의 적이니까 10번 밟으면은 이제 이렇게 코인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키노피오의 집인데요. 요거는 그 1, 2, 3 이제 스페셜 브릭이 있어가지고 아이들한테 어떤 스페셜 브릭을 찾으면 될까 이렇게 좀 아이들에게 찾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인데요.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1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요걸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1 같은 경우는 이렇게 1 하면은 이렇게 1이 나오죠. 그 다음에 2 같은 경우는 여기 숨어 있는데 여기 보석 상자 열면은 2가 나와서 이렇게 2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3 이렇게 해가지고 3 누르면 이렇게 3 하면서 이렇게 코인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굳이 이렇게 여기다 숨길 거 아니라 여러 가지 딴 데다가 숨겨가지고 아이들한테 1 어디 있고 2 어디 있고 3이 어디 있고 이거 찾아보라 한 다음에 요거를 1, 2, 3 이렇게 맞추게 하면은 코인을 여러 개 얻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스페셜한 타일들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킹부끄라는 그 굉장히 루이지 맨션이라는 최근에 되게 재밌게 많은 분들이 하셨던 게임에 나왔던 최고의 적인데, 요 루이지 맨션에 나왔던 킹부끄가 최종 보스로 나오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그 스우프라는 요 캐릭터를 계속 누르다 보면은 이렇게 킹부끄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톱니 형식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이 킹부끄의 뒤에 보면은 이렇게 또 타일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타일을 이렇게 찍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음 제품은 이 쿵쿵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한번 가면은 약간 지금 이제 긴장감을 주고 떨어질 준비를 하죠. 거기다가 한 번 더 가면은 얘가 이제 자이로 드롭처럼 촤 하고 떨어지면서 버블이 이렇게 쫙 이렇게 무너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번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한 번 더 하면은 이렇게 하면서 얘가 착 하고 이렇게 무너지면서 여기 있는 타일도 먹고 여기 위에 있는 또 타일도 먹고 이런 식으로 재밌게 놀 수 있는 또 제품입니다. 또 마지막 제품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타일 무너뜨린 다음에 이렇게 코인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또 한번 여기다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거북 등껍질을 이렇게 촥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을, 여기 있는 악역 버블을 또 이렇게 친 다음에 또 코인을 얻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제품들마다 코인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다 같은 방법으로 먹는 게 아니라 어떤 것들은 상자를 열어야지 되고, 어떤 것들은 이 도르래를 올려야지 되고, 어떤 것들은 또 이렇게 자이로드롭처럼 이렇게 움직여야지만 얻을 수 있고 해가지고 또 캐릭터들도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와가지고 쉽게 질리지 않도록 구성이 돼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들 위주로 좀 살 수 있게끔 아이들이 즐길 수 있게끔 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올해 8월 출시하는 제품들 간략하게 좀 설명드렸고요. 특히나 저기 뒤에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그 창작가 분께서 만드신 건데 그 제품들, 저희 모든 제품들을 다 하나의 스테이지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저 제품들처럼 이렇게 모든 제품을 하나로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하나의 제품뿐만 아니라 그냥 16개 다 하나처럼 만들 수 있는 게 저희 레고의 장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